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결함에 대해 알아볼게요. 최근 전기차 구매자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현대 기아차의 가장 큰 문제는 ICCU입니다. ICCU는 통합 충전 제어 장치로 고전압 배터리와 저전압 배터리의 충전을 관리하고 충전 기능과 V2L 기능까지 담당하는 현대차 전기차의 핵심 부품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ICCU에서 과전류로 인한 트랜지스터 손상 같은 하드웨어 결함이 발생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주요 문제는 충전이 안 되거나 차량 주행 중 갑자기 멈추는 현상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계기판에 경고등이 켜지고 전기차 시스템 점검 메시지가 뜨면서 운행이 제한됩니다. 이 문제는 12V 배터리 충전을 담당하는 부분에서 주로 발생하고 있으며 리콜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아 소비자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의 복잡한 점은 ICCU가 여러 기능을 복합적으로 수행하기 때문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긴밀히 연결되어 있고 결함 원인을 하나하나 구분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현재까지도 온도, 전압 등의 최적 조건을 찾는 동시에 모듈 교체와 소프트웨어 패치를 병행하며 문제를 해결 중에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 문제가 안전과 직결되지는 않는다고 설명하지만 실제로 차량 속도가 제한되거나 멈추는 상황이 발생해 운전자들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2024년 한 해에만 한국과 미국에서 30만 대 이상의 차량이 이 문제로 리콜됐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일부 하드웨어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근본적인 해결은 진행 중입니다. 소비자들은 비용 부담과 반복되는 문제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어 조속한 완전 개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현대 전기차 ICCU 문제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